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방과 후 초등학교 돌봄교실에서 일, 이 학년 저학년 아이들이 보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돌봄교실 아이들이 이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구입한 빵이나 과자로 배를 채우고 있습니다. 소규모 학교가 많은 경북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이도은 기자입니다.
전교생이 오십 명 남짓인 봉화군의 한 면단위 초등학교. 이 학교의 돌봄교실 이용 아동은 아홉 명인데 학부모가 데리러 오는 오후 다섯 시까지 아이들이 배를 채울 간식을 돌봄교사가 직접 마련하고 있습니다. 간식이라 봐야 동네 가게에서 파는 과자가 전부입니다. 학생 수가 적어 식품 업체도 배달을 선호하지 않고 주변에는 음식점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 인원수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은 이제 동네 마트나 이런 데를 이제 직접 가서 이제 구매를 해갖고 오고 그만큼 영양가도 안 되고 이 주에 겹치는 과자도 있고 뭐.
학생 수가 조금 더 많은 시단위 학교도 간식의 질은 수준 이하입니다. 이 학교는 업체가 간식을 배달은 해주지만 단가가 천오백 원인 탓에 질 낮은 식품이 들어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어, 딱 보고 저희가 아, 오늘 이거 아이들 안 먹겠다. 왜냐하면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불량식품들이 나올 때도 있으니까 딱 그거 보면 많이 남죠.
방학 때는 돌봄교실에서 급식까지 준비해야 하는데 급식의 질은 더 심각한 수준입니다.
힘들었어요. 아이들 그 도시락 사천 원짜리가 오면 반도 못, 오십 퍼센트도 못 먹어요. 맛이 없어서. 매일매일 도시락집이니까 튀긴 음식. 매일 튀긴 음식이 오니까.
돌봄교실의 급식 간식비가 수익자 부담, 즉 학부모 부담이기 때문입니다. 경북교육청의 한 해 예산은 오조 원. 경북교육청의 회계 지침에는 돌봄교실 아동 일 인당 간식비는 최대 삼천 원, 급식비는 최대 팔천 원으로 안내돼 있습니다. 하지만 권고사항일 뿐 실제로는 반토막짜리 식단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급식과 간식과 관련된 관심이 요 정도밖에 안 된다면 그거는 심히 우리 아이 어른들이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돌봄교실 급식 문제를 개별 학교 책임으로 미룬 사이 아이들의 급식의 질은 학교마다 천차만별입니다. MBC NEWS 이도은입니다.